사이클 종목 기록으로 합니다. 현행 대한스포츠스태킹협회 경기 규정에 따라서 운영합니다. 363 시퀀스, 66 시퀀스, 111 시퀀스가 차례대로 수행되어 반드시 363으로 down stacking된 상태로 경기를 마무리하여야 합니다. 경기 시작 전후의 손의 위치는 기록 장비에 위치해야 하고 타이머 리셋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컵을 쌓아 올리고 컵을 내려 포개는 동작은 한 방향으로만 진행되어야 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tacking 혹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stacking을 실시합니다. stacking을 왼쪽에서 시작 시 down stacking도 왼쪽부터, 반대로 오른쪽에서 시작 시 down stacking도 오른쪽부터 시작합니다. stacker는 up stacking 과정에서 양손을 사용하여 두 stack들의 up stacking을 동시에 진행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stacker는 한 손으로 down stacking을 하면서 다른 손으로 up stacking을 동시에 진행할 수 없습니다. Down stacking 과정에서는 두 stack들의 down stacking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순서로 stacking을 하거나 양손으로 두 더미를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 규칙 위반입니다. 반드시 한 더미의 up down stacking 동작은 앞선 stack이 시작된 후 다음 더미를 진행해야 합니다. 손목이나 팔을 이용하여 타이머를 터치하는 등의 부정 스톱을 하는 경우는 규칙 위반입니다. 363 시퀀스, 66 시퀀스, 1, 11 시퀀스를 차례대로 수행합니다. 반드시 363으로 down stacking된 상태로 경기를 마무리하여야 합니다. 경기 시작 전후 손의 위치는 기록 장비의 위치, 타이머 리셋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한 손으로 연속 쌓기 하면 안 됩니다. 컵을 쌓아 올리고 컵을 내려 포개는 동작은 반드시 한 방향으로만 진행되어야 합니다. 왼쪽에서 시작했다면 다음 동작도 왼쪽에서 시작, 오른쪽에서 시작했다면 다음 동작도 오른쪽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준비.
영상 촬영 시 참가 학생 확인과 거리 측정, 동작 수행 모습 전체가 한 번에 촬영되어야 합니다. 참가 학생이 잘 보이지 않거나 화면 밖으로 나가는 경우, 흔들리는 영상, 선명하지 않거나 끊어지는 영상 등 경기의 내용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 영상은 심판이 판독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합니다. 영상은 심판이 정확하게 개사할 수 있을 정도의 화질이어야 하며, 잘못 촬영된 영상에 대한 책임은 참가 학생에게 있습니다.